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찍을 영상은 앞으로 유튜브 영상을 올리기 전에 제가 어떠한 목표를 갖고 영상을 찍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시작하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으로 카메라 앞에 서게 됐습니다. 먼저 저는 현재 업종에서 5년 정도 근무를 하고 있고요. 윈도우 틴팅부터 PPF, 광택, 유리막, 블랙박스 작업까지 전부 하고 있습니다. 이 업종에 있으면서 여러 고객님들을 이제 마주할 기회가 정말 많았는데, 윈도우 필름 같은 경우에 굉장히 선택지가 다양해서 그런지 몰라도 많은 고객님들이 조금 원하는 필름을 찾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이 윈도우 필름은 어떤지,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은 굉장히 좋겠다, 이런 의미에서 영상을 시작하게 되었고, 요즘 윈도우 필름 작업 같은 경우에 영업사원분들에게 맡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영업사원분들이 안 좋다는 내용은 절대 아니고 요즘 흔히 말하는 국민 농도에 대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전면 30%, 측후면 15%를 이제 국민 농도라고 이야기를 하시고 많은 분들이 시공을 그렇게 하고 계세요. 근데 제가 차를 한 2대 정도 바꿨었는데, 그 전에 있던 차가 금속 계열 필름에 전면 30, 측후면 이제 14%로 설정을 해놓고 차량을 운행하는 동안 굉장히 불편한 점들이 많더라고요. 필름을 시공하기 전에 내가 그 내용을 먼저 알았다고 하면은 내가 필름을 선택하는 데에 있어서 도움이 더 많이 될 것 같은 생각이 있었는데, 제가 불편하다고 생각한 부분을 제 유튜브 영상을 통해 갖고 좀 더 많은 분들이 알아주시고 정말 자신한테 필요한 필름 농도를 설정하시는데 도움이 되는 영상을 찍고 싶습니다. 현재 저는 솔라가드 프리미엄의 더 LX 55% 필름을 사용하고 있는데, 지금 저처럼 눈이 좀 안 좋거나 아니면은 밤에 운전하시는 게 좀 힘드신 분들은 농도를 높여서 필름을 작업하시게 되면은 만족도가 굉장히 높아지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저렴한 필름일수록 농도는 높아도 열 차단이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래서 농도가 높아질수록 그에 따른 필름의 퀄리티 자체가 굉장히 높아져야 돼서 좀 더 합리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브랜드가 어떤 게 있을지, 그리고 가격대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 필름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영상을 찍고 그거를 올리면은 많은 분들이 도움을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갖고 영상을 촬영하게 됐고, 그리고 제가 실제로 높은 농도의 차량을 운행해 봐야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 갖고 제 차에도 직접 이렇게 시공을 해갖고 차량을 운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국내에 윈도우 필름 업체가 굉장히 많다 보니까 선택지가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현대기아 차량 같은 경우에는 흔히 말하는 쿠폰 썬팅을 받으실 때도 밑에 체크할 수 있는 항목칸의 브랜드들이 굉장히 많이 포진되어 있는데, 너무 많은 브랜드들이 존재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선택하는 데에 있어 갖고 굉장히 어려움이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또 비금속은 어떤 거고, 뭐 세라믹 필름은 어떤 거고, 뭐 메탈 필름은 어떤 건지에 대해서 각 브랜드마다 가려고 하는 방향성이 있기 때문에 그 방향성 또한 이렇게 카메라로 남겨보면은 굉장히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어떠한 브랜드의 어떠한 필름이 좋다, 단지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 가격대에 이런 성능을 내는 제품들도 있고 반면에 이런 제품들도 있다, 이런 것들을 비교해 가면서 영상을 봐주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아직까지 편집 같은 경우에도 노력을 하고 있지만 서툰 부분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은 제가 좀 더 연습을 많이 해서 앞으로 더 좋은 영상의 퀄리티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